같이 부피가 이렇게 생긴, 자, 원기둥에서 원기둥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는 각각 1차식의 계수가 1인 1차식일 때 이 원기둥의 겉넓이가 이렇게 된대요. 이때 상수 AB에 대하여 자, A-B의 값을 구하래요. 자, 지금 여기서는 뭔진 모르니까 우선 반지름을 R이라고 하시고, 자, 높이를 H라고 할게요. 그럼 이쪽에 부피라고 나온 것은 얘가 파이 r 제곱 h가 지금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3 파이가 된다는 거니까요. 자, 선생님이 파이, 파이는 지워버릴게요. 그러면은 r제곱 h를 알려면 우리는 이 식을 인수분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조립제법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1, 1, 얘가 마오 3이시고요. 자, 얘네들이 홀수 번째 더하면 마사고 짝수 번째 더하면 4기 때문에 1을 쓰면 되시겠죠. 그럼 얘가 1이시고 얘가 1이고 2고 2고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이어서 0이 나오시네요. 그러면 얘가 x-1이고요. 얘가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얘는 다시 인수분해 되죠. x-1이시고요. 얘 인수분해 하시면 얘가 x 더하기 3이 있고 x-1이 하나 더 나오는데 얘는 제곱 이렇게 되시겠네요. 그러면은 자, 얘가 r제곱 h가 되기 때문에 자, 요 부분 즉 반지름 r이 x-1이 되시고요. 그 다음 높이 h가 x 플러스 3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둥의 겉넓이를 하라고 했는데요. 자, 겉넓이는 얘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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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개도로 나타내 볼게요. 자, 요렇게 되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쪽이 얘가 2파이 r이 되시겠고요. r로 쓰고 여기는 높이 h일 때 얘네의 겉넓이는 자, 파이 r 제곱 밑넓이가 두 개 있으시고요. 더하기 옆넓이가 2파이 r h가 지금 우리한테 a 파이 얘가 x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이, 파이, 파이는 다 삭제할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자, 2r제곱 그러면은 2r이 공통으로 있으시네요. 그러면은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자, 2r로 묶고요. 그럼 남는 게 r이고 여기가 더하기 h가 지금 a x제곱 플러스 b가 되는데요. 우리 아까 r도 구했고 h도 구했죠. 그래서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우선 2r 하시면 2x 마이너스 2가 되시겠고요. 얘가 r 더하기 h를 하시면 얘는 2x 플러스 2가 되네요. 그럼 2x 플러스 2가 되시고, 자, 얘네들을 정리하는 건데요. 자, 얘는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는 거죠. 그럼 얘는 4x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돼서 자, 이 꼴로 나타내시면 자, 4가 되시고 얘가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네요. 그럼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a는 4가 되고요. 자, b는 마이너스 1이 돼서 자, 두 개를 빼라 그랬죠. 그럼 답은 5가 답이 됩니다.